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인기상! 두 번째 인기상. 광주 센터의 김은기 센터장님이 앞으로 나오세요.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주최 측의 농간은 아니고 또 나름대로의 뭐
주최 측의 농간입니다.
실력.
근데
아, 정말 아까 인기도가 좋았어요.
왜냐면 이거 공평하게 제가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그런 줄 알고 제가 우리 김은기 센터장 앞으로 불렀습니다. 자,
화성에서 우리 멀리서 오신 김광 사장님 나오십시오. 이 소금은 미네랄이 엄청나게 100%입니다. 이걸 제가 김광 사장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컨텐 양자 에너지와 마스크는 광주에서 또 오늘 처음 참여해 주신 이유순 사장님의 딸 보아 사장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시상, 복수 시상은 안 됩니다. 복수 시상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빼겠습니다.
알았어요. 그러면 이건 놔두고 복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보니까.
여기 리스트
좀 나름대로. 그럼 이걸 나눌게요, 그냥. 우리 광주에서 지금 열심히 촬영을 해주신
나. 응.
유튜브 또 열심히 사업을 정진하고 있습니다.
이거 들고 있어. 받으러 가야 되겠다.
우리 정순영 사장님에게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 우리와 같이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김은기 센터장님, 정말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은기 센터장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인기상. 세 번째 인기상. 어제 3일 전에, 4일 전에 가사도에서 공연을 하고 계신 이중우 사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인기상 세 번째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노래하는 사람이고, 그 모르겠어. 그 모르겠어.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마스크와 용용소금, 간장 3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상추는 먹어.
다음은 장려상입니다. 장려상. 네, 장려상. 장려상.
되는 거 먹어.
장려상은 시상으로 우리 팔찌, 그 다음에 책장, 그 다음에 간장 한 명 더 추가를 드리겠습니다.
간장이 진짜 반갑다, 이거.
네.
나 안 먹어봤거든.
최우수상 앞으로 저기 있어요.
안 먹어봤어.
네.
아니, 요리할 때.
요리 안.
광주 소속이시면서 화성에서 활동하고 계신 우리 이웅영 사장님을 축하드립니다. 책장 한 권 드리고
몽목이래, 몽목이래. <laughs> 몽목이래. 아, 소감도 한번 들어가야지. 재밌다고.
대상이
아, 대장이?
세상, 세상.
대상은 정말
와, 세트로 줬네.
우리 가격으로 88만원짜리예요.
세트로 줬네.
88만원짜리. 88만원짜리인데 헬스케어 어제 회장님이 퀴즈 낸 거, 그게 상품이 밀린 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음.
장려상 두 분입니다. 두 분. 우리 헬스케어 팔찌.
팔찌의 효능, 팔찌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언급을 해 주십시오.
네, 이 팔찌 제가 지금 차고 있는 거 보이죠? 이거 차면 어깨가 아픈 것도 사라지고, 또 이 자고 일어나면은 아침에도 어깨가 거뜬해집니다. 저같이 매일 이렇게 강의하는 사람들은 어깨가 굉장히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 팔찌 찬 거하고 안 찬 거 천지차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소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우리 해주시고요.
또죠?
우리 장려상 두 분이십니다.
어?
두 분. 우리 제일 처음에 음향 효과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고향 고정 부르신 우리 이남식 사장님을 앞으로 장려상에 모셔주세요.
배터리 없어?
내 거 배터리가 없어.
네, 앞으로 오세요. 네, 그리고 직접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책자, 우리 그 월간 인물 책자 한 권 드리도록 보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뭔가 좀 포스가 달랐어요. 왜냐면 모든 일을 하면서 제가 많은 그 의논을 해봤지만 그 열심히 그 현실에 적극적인 분들이 뭐든 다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렇게 DJ 보면서 또 접수하면서 노래하면서 또 시집생 나와서 같이 흥겹게 즐겁게 여러분들 진짜 우리 그 이유세님 따님이시지만 다 처음 보셨잖아요. 광주분들이 보았겠지만 아마 각 지역에 계신 분들은 엄청 처음 봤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정말 고맙고 또 아가씨 같고 그런데 애기 엄마예요, 애기 엄마. 네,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에코뿐이랍니다. 그 다섯 에코자에 제가 완전히 딱 그냥 거기서 이미 결정이 났어요. 네, 1등이 결정됐어요, 거기서. 그래서 오늘 대상을 받으신 우리 이부아님한테 잠깐 소감 발표를 듣고 앞으로 에코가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 한번 예상 한번 해보세요. 그래도 이렇게 가족이 이렇게 이런 회사의 여행지에 같이 참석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 해도 정말
테레비 나와. 테레비 내일 나와.
감사드리고 좀 대표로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테레비 나와. 테레비 나오면은 이거
또 우리 최영희 사장님 같은 경우는 또 부분께서도 저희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고 또 하기 때문에 같이 오셨다고 하지만 우리 이 부하님 같은 경우는 어머님 따라서 이렇게 따님까지 귀여운 우리 따님까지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 휴양지에서 같이 즐겨온 자체만으로도 정말 오늘 대상감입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번에는 어떤 세미나가 아닌 휴양 목적으로 가족 동반도 된다라고 공지사항을 이렇게 띄웠는데 유일하게 모시고 와서 참 그 이상의 어떤 선물이 있다라고 드리고 싶을 정도로 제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오늘 역시 또 분위기 메이커로서 많이 노력을 해주셨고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또 시상 못 받으신 또 그런 분들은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또 기억을 했다. 다음에 천안에서 다음 또 6기 아카데미에서 또 그분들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누구 잘하고 못한 거는 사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렇지만 그래도 선정을 해야 되기에 상품이 약간 부족하기에 제가 이렇게 선정을 했는데 좀 서운하시더라도 널리 이해를 해주시고 또 넓은 마음으로 아량을 베풀으셨으면 하는 생각을 드리고요. 오늘 아쉽지만 에코 시즌 Q, 주식회사 에코시즌 Q의 장기자랑대회, 2일차 장기자랑대회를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고, 또 각 숙소에 들어가셔서 편한 밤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 또 이렇게 온천, 사우나, 저 아직 못 가봤습니다. 저 아직 못 가봤어요. 오늘 하려고 했는데 아까 낮잠 자느라고 못 갔어요. 피곤해서. 내일 아침에 꼭 저도 한번 하고 가도록 하고, 여러분들 또 가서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침에 좀 8시에 식사를 하니까 8시 이전에 사우나를 하시고 또 8시에 식사하고 나면 잠깐 웃고 살자! 우리 울산에 오신 박경순 사장님을 장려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책자도 한번.
책자는 뭔 의미가 있습니까? 책자는?
책자는 그냥 가서 이렇게 파업에 보태서 쓰시라고.
근데 그 책자는 가보죠. 가보.
네, 가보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보입니다.
이게 점점 실력은 다 똑같지만 그냥 명칭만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또 서운하게 삐지지 마시라고. 다음은 우수상입니다. 우수상. 우수상. 네. 우수상 과연 누굴 것 같아요? 우수상.
우수상?
우수상은 어제 오늘 우리 그 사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QMC, 이 QMC 사용에 대해서 우리 해주신 우리 젊은 꿈이랑 우리 김태현님이 선정됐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잘못 작아도 작은 것도 맞을 것 같아요.
아니, 그때 받았었어. 다른 거죠.
아니, 맞아도 돼요, 그냥. 바꾸면 됩니까?
김태현님, 앞으로도 우리 사장님들을 위해서 내일까지 틈나는 대로 좀 많이 QMC를 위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똑같을 것 같은데 작은 거예요.
오.
양자에게 굉장히 너무 좋은.
책자도 도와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우리 그래도 맨날 여자 만나면 식당하니까 우리 김광 사장님, 가만 있어봐.
아니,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아, 그래서 안 맞아서.
안 받았어요.
그걸 왜 줘가지고 우리 센터장님이 소금을 드리는 소금 드리면 안 돼. 우리
양보 한답니다, 양보.
네, 양보 하십시오. 제가 다음에 꼭 드리겠습니다. 전화 오시면 우리 백춘님 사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그 다음에 오늘 또 그 남의 시상만 남의 시상만 두 번 받으신 분이 있어요. 우리 부산에서 오신 우리 김선옥 사장님, 아까 울산 아리랑 부르셨죠? 자, 영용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무엇을 소금이라고 해야구나.
드디어 오늘의 대상 주기 전에 잠깐만 내려놓으세요. 지금 자, 상 못 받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상 못 받으신 분.
상 못 받아, 상 뭐.
나 이거 받았잖아.
아, 그건.
한 분, 두 분, 이사님은 빠지시고. 이사님은 빠지시고.
이의순.
이의순 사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이유현 사장님.
왜냐면 가족들 데리고 왔으니까.
네, 이의순 사장님.
멋집니다.
용용 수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우리,
손 무조건 들으셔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들어, 그냥. 막 밀어붙여, 밀어붙여, 그냥.
우리,
막 나는, 뭐.
잠깐만요.
들으라는데.
사인 몇 개 남았습니까? 우상, 과연 누굴까요?
조상현, 조상현,
우수상.
조상현,
역시 저는 공정한 사람이에요. 진짜 공정해요, 정말.
조상현.
여러분들이 뭐라 해도 저는 공정하게 평가를 했어요. 제가 다 체크하면서 우리 두 번째로 노래 부르신 우리 전주에서 오신 우리 최경희 회장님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조금 사이즈가 좀 크거든요. 우리 최봉주 사장님한테 갖다 드리세요. 축하드립니다.
1등.
또
1등이지.
이제 최우수상하고 대상이 남았는데, 예, 오늘 그 최우수상 주기 전에 특별상은 드릴까요? 특별상.
특별상은
네. 우리 용용승으로 치아를 깨끗이 닦으라고.
소금.
우리 네. 성이 없네, 성이. 연우라고만 써있네. 동태마리 우리 연우님 앞으로 나오세요. 용용승 하나 드리겠습니다. 충치생기지 말라고 제가 소금을 하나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우수상 대상 나누세요. 최우수상 대상. 자, 대상 누굴까요? 안 받으신 분들.
보아, 이보아, 이보아. 이보아, 이보아.
사람들이 그렇게 촉이 없습니까? 역시 우리 오늘 DJ도 봐주시고 앞에서 정말 열심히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딸내미까지 데리고 가서 애기 안고 춤추고 또 많은 분들 와서 또 열심히 즐겁게 해주시고 DJ를 붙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이보아님 앞으로 오늘 대상 들어가세요. 이제 들어가세요. 송 사장님 들어가세요. 우리 고생하셨습니다.
앵콜곡, 앵콜곡.
아까 예. 아유, 역시 우리 이보아님 가족은 뭐가 되는 가족이에요. 이은세님 탐같죠. 어? 정말 아까 뭐라 그랬어요? 다 노래 부를 때 뭐라 그랬어요? 마지막
앵콜곡. 네.
에코랍니다. 에코뿐이랍니다. 이 얘기를 수십 번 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딱 감동을 먹었어요.
90점이.
정말 이거는 쉽지 않은 얘기예요. 네. 자, 우리 오늘 소감 발표하시고 우리 이보아님 현재 하시는 일 뭐예요?
앵콜곡.
네, 뭐 현재 하시는 일? 직장 생활?
네, 아, 저 회사 운영하고.
그래서 운영하고 있어요, 사장님이요? 그러니까 내지는 서로가 어떤 의견 나누는 시간을 잠깐 갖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숙소에 들어가셔서 편한 밤 보내시고 또 이렇게 맥주 한 잔씩 하실 분들은 조용히 담소를 나누시면서 마무리를 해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오늘 수고하셨다고 다 같이 큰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해주신 우리 에코시즌을 대표하시는 김응택 대표님이 일사불란하게 다 세계적으로 이렇게 이끌어 올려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지금까지의 누구도 쉽게 하지를 못합니다. 못하니까 지금까지 우리 김응택 대표사님이 고생해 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발전되고 또 앞으로의 에코시즌이 향상되는 그런 기운을 북돋아서 뜨거운 함성과 뜨거운 격려의 부탁으로 이 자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